기름 넣는 것도 아셔야 될 거예요. 탁송하시는 분들은 특히나 이 기름을 그냥 자기 돈으로 막 그냥 넣는 경우가 많거든요. 카드로 넣거나. 근데 제가 항상 현금을 들고 다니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기름을 넣기 위해서예요. 사업자 지출 증빙을 꼭 해야 되기 때문에 기름을 꼭 넣을 때는 신경을 써야 됩니다. 자, 지금부터 기름 넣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자, 시동 끄고 뚜껑을 열고, 자, 이만 원을 넣는 거거든요. 기름을 이만 원을 넣어달라고 했었어요. 만약에 문자가 안 와 있으면 연락을 해가지고 사업자 지출 증빙을 하기 위해서 사업자 번호 알려달라고 해야 됩니다. 상황실에다가. 시작.
주유를 하시기 전에 원하시는 유종을 선택해 주세요.
예. 한 번 더 확인해 봐야 돼요. 이게 경유인지 휘발유인지. 경유 넣으면 이제 난리 납니다. 여러분, 혼유 잘못하면은 큰일 나요. 그래서 한 번 더 확인을 해봐야 돼요. 가솔린이라고 써있거든요. 네, 이 가솔린 휘발유죠.
원하시는 지불 방법을 선택하여 주세요.
현금으로 꼭 해야 돼요.
쿠폰과 함께 결제하실 지불 방법을 선택하십시오.
네, 현금,
쿠폰에 표시 사업자로 발급받으시려면 사업자 버튼을 발행한 현금 영수증 카드를 읽혀주세요.
사업자,
또는 기타 버튼을 누른 후 휴대폰이나 주민번호 또는 사업자 번호를 직접 입력해주세요.
기타. 자, 여기 기타를 누르면 사업자 증빙이 나옵니다. 기타를 눌렀어요. 그러면 여기다가 사업자 번호를 넣는 거예요.
현금 투입구에 지폐를 투입하신 후 주유 시작을 누른 후 주유하세요.
자, 이제 현금을 넣는 거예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현금을 꼭 들고 다닌다고요. 기름 넣기 위해서입니다. 이만 원. 자, 주유 시작. 기름 넣으면 됩니다. 보통은 이 영수증을 버리잖아요. 영수증 버리면 안 됩니다. 영수증 버리지 말고 꼭 사진 찍어서 지-, 증빙을 해야 돼요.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주유가 완료되었습니다.
기름 없을 때도 전화해가지고 기름 넣, 얼마 넣어도 되나요? 물어보고, 만약에 거기서 얼마 넣으세요 하면 그 돈만 딱 넣으면 돼요.
나오는 중이니 잡아당기지 마세요. 나오는 중이니 잡아당기지 마세요. 나오는 중이니 출력이 완료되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참 쉽죠? 기름을 괜히 없다고 제 마음대로 많이 넣는다고 해서 그걸 좋아하지 않아요, 탁송 회사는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름이 없으면 기름이 없다, 얼마 정도 넣으면 되냐 물어보고, 사업자 지출 증빙하기 위해서 사업자 번호 알려달라 그러면 이제 이렇게 주시거든요. 그럼 그 번호를 받아가지고 현금으로 계산을 한 다음에 네, 영수증을 뽑아서 이 사진을 찍어서 이제 탁송회사에 다시 올리는 겁니다. 쉽죠?